안녕하십니까. 맹지국제신도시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방송 라이트, 라이트하우스 방송에서 집값 하락과 폭락에 대해서 연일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천팔 년 리먼 사태 때부터 세 차례의 양적 완화를 실시하고 코로나 사태로 무제한의 양적 완화를 공언한 상태입니다. 방송을 지켜보면 거의 현실 경제와는 동떨어진 그냥 집값 하락에 호응하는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기 위한 방송이라는 생각입니다. 양적 완화라는 것이 한국은 실질적으로는 불가능하고 기축통화국인 미국이나 일본 등이 실시하는 정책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미국이나 일본은 무제한의 양적 완화라는, 완화를 통하여 돈을 찍어내겠다는 의미이고, 한국은 한국은행의 자산을 이용해서 환매 조건부 채권을 사서 금융기관에 단기적으로 돈을 푼다는 의미입니다. 한국형 양적 완화나 단기 유동성 공급이라고 해야 맞는 표현이라고 봅니다. 여하튼 방송을 보면서 주식이 부동산보다도 안전자산이라고 하는데 동의하기 힘듭니다. 부동산을 위험자산으로 분류해서 양적 완화, 즉 어떤 방식으로든 시중에 돈을 풀어도 금융위기 상황이므로 집값, 집값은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째서 부동산이 주식보다도 위험자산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동산도 종류별로 안전자산에 속하는 경우도 있고 환금성이 부족해서 위험자산이라고 볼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중에서 주로 아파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아파트는 주식보다는 훨씬 안전자산이라는 생각입니다. 제로금리 수준에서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이 더 위험한 것인지 모릅니다. 미국이 양적 완화를 실시하면 실물자산이 오를 것이고 실물자산인 부동산이 왜 하락하는지 납득하기 힘듭니다. 한국 역시 단기 유동성 공급이든 어찌되었건 간에 시중에 돈이 풀리는 것이 맞고 시중에 유동성이 증가하면 실물자산이 오르는 것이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라이트하우스 방송에서 보면 무조건 집값, 집값이 하락하고 임대사업자들이 폭망해야 한다는 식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자가보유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인데 경기 침체 속에서 집값이, 집값이 폭락해서 국민들의 자산이 감소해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집값 상승의 주요 원인이 투기꾼들 때문이라는 것인데, 투기도 시장 상황을 봐서 하는 것이지 코로나 사태 같은 위중한 사태에서 무슨 투기꾼들이 있겠습니까?
투기꾼들이 바보도 아니고 투기도 상황을 봐서 하는 것이지 대출 규제에다가 자금조달 계획서까지 내야 하는 시국에 투기꾼 때문에 집값이 오른다는 것만 주구장창 반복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가격은 투기꾼들이 일시적으로 움직일 수는 있지만 결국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시장입니다. 서울 집값이 안정세에 들어섰지만 풍선효과는 여전합니다. 규제를 피해간 인천 지역에서의 상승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한쪽을 누르면 한쪽이 부풀어 오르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코로나 금융위기의 위중한, 위중한 상황에서 더 이상 부동산 규제를 낼 경우에는 정말로 한국 경제의 영, 한국 경제는 영영 회복 불능이 될지 모릅니다. 과거 정부에서 내수경기 부양을 위해서 부동산을 부양할 때 부작용을 모르고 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알지만 어쩔 수 없이 내수경기를 살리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보셔야 합니다. 부동산이 내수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이번, 이번 정부는 잘 파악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국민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인데 이것을 폭락시키면 소비가 될 리가 있습니까? 자꾸 경기 상황도 안 좋은데 규제 일변도는 내수 경기에 치명타를 안기는 것입니다. 시장은 시장에 맡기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라이트하우스 방송에서 보면 무조건 집값이 하락한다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많은 시청자들이 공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집값이 하락하면 집을 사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집, 그냥 집 가진 사람들이 집값 폭락으로 고통받으면 대리만족을 얻겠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집값 하락을 외치지만 실제로 집값이 하락하면 사지도 않고 더 하락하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다가 집값이 자꾸 오르면 더 이상 지켜보다가는 못 살 것 같아서 사면 꼭지에 가깝고 이런 일을 반복합니다. 화폐 가치의, 가치의 하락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왜 집값이 떨어지겠습니까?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고 전 세계가 저금리의 유동성을 공급하, 공급하고 있는데 아파트가 위험자산이라서 집값이 하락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아파트만큼의 안전자산도 없다는 생각입니다. 저금리에 돈이 갈 곳이 없어 부동산으로 몰려야 하는 것이 정상적이지만 정부의 규제로 그렇지 못한 상황입니다. 아무리 정부가 규제를 해도 시장의 논리를 이길 수 없고 이런 저금리 시대에는 은행에 넣어두는 것보다도 아파트를 가지는 것이 더 현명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파트는 부동산 중에서도 환금성이 가장 좋고 수요도 많습니다. 저금리 시대이고 화폐 가치가 폭락하는 시점에서 아파트가 내린다는 것이 오히려 비정상적입니다. 금융위기는 모두에게 위기입니다. 모든 것을 부양해도 모자랄 판에 이런 위중한 시기에 집값을 하락시켜서 무엇을 얻겠다는, 얻겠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전 국민의 절대다수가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과거, 과거와 같이 일부가 집을 대부분의, 대부분을 독점하던 시대는 지났고 전 국민의 다수가 집을 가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집값의 거품을 경계하는 것이지 맹목적으로 하락해야 한다는 주장은 틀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집값을 하락시켜서 국민들의 자산을 감소시키고 국부를 감소시키는 것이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무주택, 무주택자에게 정부가 저렴하게 집을 공급시키는 정책을 펴는 것이 맞지, 어째서 집 가진 사람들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집값을 하락시키고 보유세 폭탄을 맞아야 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금융위기입니다. 이제 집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역차별은 그만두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집을 안 가지고도 외제차를 타고 초호화 생활을 하는데 집 한 채 가졌다고 불이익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